안녕하세요. 강세피입니다. 오늘은 엔진 검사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해놨죠? 여기 아래. 그래가지고 저렇게 이렇게 해볼 건데 소리가 좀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당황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가 이렇게 유튜브 켜놨어요. 4개 컴퓨터가 잘 안 된 것 같아서 잠깐만 1분 기다릴게요. 여러분들이 60초 셌어요. 잠시 후. 이제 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제 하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맞네요. 저거 얘는 차 번호 KIA 이것도 같이 저게 연결해줘야 돼요. 알겠죠? 이제 다 할라 하니까 잠깐만요. 저기 보이죠? P S R S 그거는 깜빡깜빡하면 안 돼. 깜빡깜빡해야 정상이거든요. 여기요. 아직 불 다 안 켰죠? 자, 여기. 글씨를 봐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고 4채널, 3채널, 2채널, 1채널 이것도 다 8채널, 7채널, 8, 6채널, 5채널이 있어요. 이거는 못 빼는 거고 이거 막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막 이렇게 돼 있고 3.4, 이게 3.4, 2.1.2 이렇게 돼 있고요.
에어컨 열선 등압 검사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말이 나오고요. 자, 여기도 여기
운전석에 승차하십시오.
운전석 승차. 파란색이랑 노란색은 준비 과정입니다. 조금만 고무고무를 유지해주세요.
고무돈을 유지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저렇게 돼 있네요. 자, 원래 올라가는 게 있잖아요. 저거 다 올라가면 이제 시작됩니다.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 몰라요. 아직도 저렇게 되고 있어요. 모니터 켜놨습니다. 스위치도 있고요. 아직도 저렇게 되네요. 아, 몇 초 안 남았어요. 몇 초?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여기도 보고 되고요. 글씨를 잘 봐야 됩니다, 이거.
카운트 안내에 따라
풀 가속 검사를 준비하십시오.
아까 전에 말했죠. 파란색이랑 노란색은 준비 과정.
5, 4, 3, 2, 1, 시작.
자, 이제 시작합니다.
비행
우응하고 있죠?
정지.
자, 우울하며 시작됩니다.
동회전을 유지하십시오.
자주 나올 수도 있습니다. 몇 초 안 남았습니다. 검사 중 선이 여기 아직도 안 켜졌죠? 글씨를 여기를 이렇게 봐야 됩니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근데 말이 밝힐 수도 있습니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1단에 위치하십시오.
브레이크, 일단 브레이크로, 일단 브레이크로, 브레이크 O F F 중단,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2단에 위치하십시오.
반속, 브레이크 on 2단계, 2단계. 아직도 이렇게 돼 있죠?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이제 글씨를 읽어봐야 됩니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3단에 위치하십시오.
아직도 안 켜졌죠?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노래를 1시간 해놨어요. 시간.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4단에 위치하십시오.
아, 아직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5단에 위치하십시오.
10단까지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수동 미션 MT 차량은 변속 레버를 후진에 위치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고, 장갑.
시동 미션 NT 차량은 변속 레버를 중립에 위치하십시오.
잠깐만.
검사를 실행합니다.
이게 가속 검사. 안내
공회전을 유지하십시오.
주황색은 뭐 돼 있어요. 켜져 있는지 보러 갈게요. 아직도 이게 1000페이지 유지하십시오.
1500 RPM을 유지하십시오.
1500 유지하십시오. 아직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4개로 돼 있어요. 4개.
2000 RPM을 유지하십시오.
2000. 매연이 나올까요? 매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1500 RPM을 유지하십시오.
뒤에가 스피커 있으니까 USB로 두 개로 연결돼 있어요.
3500 RPM을 유지하십시오. 4000 RPM을 유지하십시오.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공회전을 유지하십시오.
공회전을 유지하십시오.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검사가 완료되었고 끝날 때 이게 떠요. 말 안 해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펼칠게요. 말 안 해도 부흥 해도 됩니다. 좀 쉬다 갈게요. 원래 이렇게 보는 거입니다. 보는 거. 두 개 같이 떠요. 원하면 차량 성능 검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몇 단계까지 갈 수 있냐 한 겁니다. 쉬다 갈게요. 노래를 바꿨어요.
자, 저기 봐볼게요. 계속 저기 빨간불 뜨죠. 빨간불이면 전원이 켜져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배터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래 글씨 봐주세요, 제발. 선이 많아요, 원래 여기. 이거 여기로 가가지고 막 연결돼 있죠. 이건 나사를 하고, 이건 제발요, 여기 코드가 돼 있죠. 여기 이 코드는 여기로 가가지고, 잠깐만요.